안녕하세요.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다코인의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다코인의 목표가와 함께 대응 방법까지 설명해 드리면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빠르게 탈출하실 수 있게끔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다코인의 자, 에이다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기 전에 이러한 내용이 있었어요. 보유자들의 육십 퍼센트가 보유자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 상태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그렇다는 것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빠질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에이다코인을 들고 계시다면 슬슬 매도를 하시거나, 여러분들께서도 에이다코인을 들고 계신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매도를 한번 하셔야 되잖아요. 매도를 한번 하셔야 되니까 목표가 한번 알아두시기 바라겠고, 에이다코인을 들고 계시지 않는다면 과연 어디서 에이다코인을 잡아야 수익을 볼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만약 에이다코인을 들고 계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과연 어디서 이 에이다코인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말미에 나와 있는 대응 전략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에이다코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자, 에이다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계속해서 거래, 계속해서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상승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의도적으로 올렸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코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러한 거래량이 터졌을 때의 움직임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거래량이 터진다는 것은 그만큼 물량을 뺏기 위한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터졌을 때 물량을 뺏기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에이다 코인은 한번 조금은 밀릴 가능성이 하지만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에이다 코인은 한번 조금 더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제 대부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 가격대에서 횡보만 하더라도 물량을 내놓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파악하신다면은 결국에 이 물량을 뺏기지 않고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선 세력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파악할 필요가 있겠는데 제가 영상 말미에 제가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서술해 놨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방법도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육십 퍼센트, 자, 그래서 그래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물량을 내놓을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빠지겠죠. 그런데 이 빠질 때 어디 가격까지 빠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은 빠질 대부분의, 대부분의 보유자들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결국에 주가는 빠지겠죠. 코인의 가격이 빠질 텐데 과연 이 빠지고 나서 지지받는 가격이 어디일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 특정 지지선까지 빠졌을 때 특정 지지선까지 빠졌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최고 특정 지지선까지 빠졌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매수를 하셔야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말미에 이 대응 전략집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으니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기술해 놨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 어떤 것을 고민했냐? 바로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추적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주식하고는 별개의 개념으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동했을 때 지갑이라는 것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지갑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ransaction과 블럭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프로그램화해서 세력 이상감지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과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텔레그램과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카톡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난 시월 십칠일에 말씀드렸던 크로노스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죠. 기대 수익률 백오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크로노스 그래서 이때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칠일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목표가까지 수직 상승하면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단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까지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시월 이십일 날 말씀드린 폴리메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 수익률 육십팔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과 함께 이렇게 공유를 드렸죠. 자, 그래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단 칠 일이 걸렸습니다. 칠 일 만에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이 텔레그램 카톡방에 있었던 분들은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도지코인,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도지코인인데 십일월 십사일에 오전에 제가 열일했습니다. 열일하면서 프로그램에 잡혔던 이 도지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기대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라 말씀을 드렸죠. 카톡방에서도 동일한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잘 아시다시피 도지코인도 이렇게 상승세가 강하게 나와주면서 여러분들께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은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칠천이십오 원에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십일월 이십사일에 공유드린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거의 사십 퍼센트에 맞먹는 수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카톡방도 마찬가지죠. 자, 묵혀만 놔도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엘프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죠. 기대 수익률 사십육 퍼센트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맥점, 정말 매수 맥점에서 상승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기대 수익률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했던 이런 엘프까지 정말 좋은 타점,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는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최근에 오십 퍼센트 수익, 백 퍼센트 수익은 기본에 최근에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코인까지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번 불장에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인 시장 졸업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코인 졸업 가능하다라는 거 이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십만 불 시대가 임박하면서 마지막 돈복사 시즌 시작됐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자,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손쉽게 수익을 가져가시려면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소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이상감지 종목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렵다고 하신다면 무료 코인 추천 받으셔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 코인 추천 받으시려면 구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문자 안내 드릴 테니까 구독 보내셔서 꼭 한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문자 남겨주신 분들 또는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사 일 전에 들어가서 이만 구천 원에 물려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상담 남깁니다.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대응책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코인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세력 이상감지 시스템을 통해서 지갑 주소 계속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상세하게 안내를 드립니다. 추가적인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길게 차트까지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종목 상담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세력들의 움직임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이만 오천 원 부근 동일 비중으로 추가 매수하시게 되면 이만 칠천 원 수준까지 내려갈 텐데 일 차 매도는 이만 구천 원, 이 차 매도는 삼만 천 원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남겨드렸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 이분이 이만 구천 원에 물려 계셨죠. 제가 말씀드렸던 물타기 타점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동일 비중으로 물타시게 된다면은 충분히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이만 칠천 원 부근이 여기죠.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만 구천 원 그리고 삼만 천 원까지 이렇게 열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이만 칠천 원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수익 볼 수 있었던 그런 물타기 타점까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십이월 구일에, 십이월 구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수익 보면서 탈출하셨다라고 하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남겨주셨죠. 그래서 제가 세력들 움직임 잘 포착하면 수익 내기 어렵지 않다라고 하면서 세력 이상 감지방 계속해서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다라고 남겼습니다. 자, 제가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물린 코인들 종목 상담해드리고 있는데 가입비, 리딩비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들 잘 탈출하셔야 여러분들께서도 걱정 없이 이 돈복사 시즌을 제대로 맛보실 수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다라는 점, 단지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린 코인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물린 코인에 대한 코인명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물려 계시다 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 물려 있다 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하단 전화번호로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꼭 남겨주셔서 상세 내용 그리고 추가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가상자산 시장의 봄 다시 왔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여러 가지 호재가 많죠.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임박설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트코인 가격세까지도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상자산 시장의 봄이 다시 찾아왔다. 결국 여러분들께도 돈 복사 시즌이 마지막으로 찾아왔다. 정말 마지막이라 봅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불 이상까지 올라가게 되면 삼만 불, 이만 불까지도 다시 한번 조정이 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지막 돈 복사 시즌 놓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라는 것, 이 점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게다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으니까 비트코인 상승하죠. 금 가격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로 거의 뭐 사 년 동안 금 가격은 유지됐어요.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강한 상승세 보여주다가 최근에 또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이런 금, 비트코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육천만 원 이상까지도 상승했던 거고 금 가격도 팔만 원대를 넘어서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현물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반감기마다 채굴량이 반감되고 채굴 난이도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삼십이 년, 이천삼십육 년까지 이렇게 반감기가 쭉 이어질 텐데, 자, 차트를 보시면 빨간색 점선이 반감기 도래 시즌입니다. 반감기 도래 시즌인데 반감기 이 년 전이 이렇게 파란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반감기 일 년 전, 일 년 전이 이렇게 초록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어떻죠? 반감기 이 년 전에는 급락, 그리고 반감기 일 년 전에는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놀라운 상승, 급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반감기가 찾아온 이천이십 년 그 이후로부터는 엄청난 상승세, 팔천만 원 이상까지도 갔던 그 데이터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감기 일 년 전 바닥 잡았죠. 그리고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전에 이렇게 조정은 보여주겠지만 그 이후로부터는 제가 봤을 때에는 십만 불 아니면 이십만 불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돈 복사를 못하게 된다면 이 반감기 이후에도 절대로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늦지 않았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반감기 일 년 전부터 계속해서 좋은 수익 보고 계시다가 지금 들어서 엄청난 수익 보고 계십니다. 수익 보고 계시고 반감기 맞춰서 조정이 나올 때 비중 확실하게 태워가면서 나중에 이렇게 급등할 때 또 한 번 큰 수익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역시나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다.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야죠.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서 비트코인이 십만 불, 이십만 불 갈 때 계좌 역전, 그리고 인생 역전, 신분 상승까지 한 번에 맛보시는 그런 마법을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